네, 질환으로 인한 탈모 계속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 질환으로 인한 탈모나 원형 탈모인 경우에도 모발이식을 하는 게 맞을까요?
예, 지금 질문이 두 가지가 좀 섞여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.
네. <laughs> 네.
예, 어, 원형 탈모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의 경우에는 어, 사실은 그 모발이식의 적응증이 아닙니다.
음.
그래서 그 원형 탈모의 경우 한 일 년 이내에 구십 퍼센트가 어, 스스로도 좋아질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어, 미리 모발이식을 하는 거가 그렇게 유리한 상황이 아니겠죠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 결과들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원형 탈모 같은 자가 면역 질환들은 어, 계속 모낭을 공격하는 인자가 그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어, 심어도 잘 자라지 않을 확률도 높고, 질환이 끝나서 이 년, 삼 년 이후에 모발을 이제 이 년, 삼 년이 지난 이후에 모발이 회복이 되지 않았을 때, 그때도 어, 사실은 모발 이식을 했을 때 그 두피 상태가 이제는 많이 변형이 왔기 때문에 성적이 별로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원칙적으로 어, 모발 이식 수술은 안 하시는 게 좋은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.
음.
다만 어, 만성 질환들 중에서 어, 당뇨나 고혈압이나 어, 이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최대한 그 지, 어, 질환이 진행되는 거를 어, 막아주는 치료를 하고 계시면서 모발 이식을 하고 싶어 하신다면 어, 그때는 조금 어, 모발 이식을 시도해 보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
음. 아유, 그렇군요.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건데, 아, 그런 뭐 이제 원형 탈모인 경우에 뭐 빨리 이제 치료만으로도 빨리빨리 답이 안 오니까, 예, 원하는 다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모발이식을 하는 건 어떨까.
네. 예.
또 부위도 작으니까요. 그죠? 네.
예, 그렇긴 한데, 어, 모발 이식을 해도 뭐 적어도 구 개월, 십이 개월을 기다리셔야 합니다.
그, 아, 맞아.
지금 <laughs> 그거나 어, 시-, 질환 자체를 제대로 이제 원칙적인 치료를 하면서 기다리시는 거나 같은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, 예, 일단은 그 질환을 먼저 치료하는 게 먼저가 되겠죠.
그렇죠. <laughs> 네. 아, 음, 네. 아, 그렇군요.
음.
네. 말씀 감사합니다.
음.